오!
안녕하세요.
자, 지금 자, 오, 오 지금 삼백사십칠 분이 보고 계. 오, 그냥 인사를 먼저 드립시다.
오,
자, 둘, 셋, 에이맥스 원 팀! 안녕하세요, 에이티즈입니다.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저희가 미리 공지한 대로 오늘 저희 또 드디어 드디어 여러분들의 이름이
이 순간만을 기다려왔다.
정해졌습니다.
생기는 날이에요. 오늘 오늘로 인해 오늘 딱
여러분, 근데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가 버스가 지금 정차되어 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저희 충분히 정차해서 찍고 있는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일부러 브이앱을 위해서 버스를 세웠죠.
네, 지금 부산 근처 바닷가에서 지금 버스가 서, 정차해 있고요. 그 오늘 이제 딱 저희가 후보가 또 여러 개가 있었잖아요. 아, 여러분이 직접 써주신 팬클럽 명, 팬덤명의 후보들이 여러 개가 있었는데 이제 후보 중에 저희가 후보 다섯 개 중에 저희가 투표를 했어요, 오늘.
그죠 그죠 그죠.
그래서 결정이 됐거든요.
그 전에 저희가 이제 몇 개 팬분들이 보내신 게 몇 개 더 있었죠.
네.
이제 제가 계속 강력하게 밀고 있었던 이 큐티즈.
아, 큐티즈.
큐티즈.
뜻 설명해 주세요.
네, 뜻이 어떤 설명이냐면 귀엽고 사랑스러운 팬덤을 의미해요.
에, 귀엽고 사랑스럽죠, 충분히.
마치 저 같은 그런 팬덤의 의미고요.
아,
또 한 개가 더 있습니다. 성함 어떤 거죠?
바로 원티즈라는
원티즈.
원티즈.
뜻인데요. 에이티즈와 팬들은 서로를 원한다라는 뜻인데요.
와, 팬 이름이 근데 다 너무 멋져요.
그죠?
아, 뜻이 너무 이뻤는데 아쉽게도 근데
네, 아쉽게도 이게 두 개는 함께하지 못했습니다.
원티즈는 함께하지 못했어요.
함께하지 못했어요.
네.
그리고 최종적으로 이제 네, 다섯
다섯 개
다섯 개 공개해 볼까요?
개가 있었죠.
자, 이 두 개는 저희가 투표 대상에서 제외하고 시작했고요.
네.
아쉽게. 그리고 이제 투표한 다섯 개의 후보가 있는데요. 지금 산이부터 먼저 보여주실까요?
제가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하나, 둘, 하나, 둘, 셋.
빠밤.
아지트입니다.
아지트.
자, 여러분, 쉬려면은 공간이 필요하죠.
뜻을 설명해 주시죠.
쉴 공간이. 에이티즈와 팬들이 서로 머무르는 공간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아지트입니다.
오.
네, 다음 분 누구신가요?
아지트.
네. 그리고 어 바로 에이티즈의 보물들 Treasure.
두 번째 Treasure.
Treasure예요.
뜻이 뭐죠?
두 번째 후보.
이게 에이티즈의 보물들이라는 뜻이에요.
아, 저희의 보물들.
어, Treasure.
저희의 보물이죠.
다음이죠.
의미가 다 너무 예뻐.
다음은 좀 내려주실래요?
우영 씨
네. <laughs> 다음은 제타입니다. 이 제타라는 뭐냐면 이걸 에이티즈를 거꾸로 하면 제타라는 뜻이 나와요.
아. 오.
근데 이게 뜻이 뭐냐면 에이티즈를 거꾸로 제타, 이름 안에서 서로 함께하고 에이티즈의 모든 순간을 함께하겠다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와우.
아,
참 제타.
나 제타 제타
참 제타. 네, 그리고 네 번째 후보 제티즈입니다. 네, 저희가 에이티즈잖아요. 에이티즈와 A, 에이티즈의 A, 그리고 제티즈의 Z.
제타.
그래서 A부터 Z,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하자는 의미에서 제티즈란 후보도 나왔습니다.
어.
그러니까 에이티즈의 에이티즈인데 A만 Z로 바꾼 거죠.
A to G죠. A to G.
네.
그리고 마지막 후보.
네, 그리고 마지막 후보
자, 마지막
마지막 다섯 번째 후보
조, 종호가 보여줄 거예요.
후보는 에이티니라는
에이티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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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티니, 에이티니?
에이티니라는 뜻은 에이티즈와 데스티니를 결합한 단어예요.
운명 데스티니.
아,
에이티니.
에이티즈와 이 영상을 보고 계시고 밖에 계신 팬분들과 저희는 운명이다.
아,
아.
You are my
운명.
데스티니.
destiny.
아, 좋은 의미네요.
약간 이런 뜻이죠.
한번 들어주세요.
네, 네, 후보 다섯 개 있어요.
후보 다섯 개.
여러분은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이 다 직접 써주신 거잖아요. 이 이 그 저희 후보명들을.
그죠?
그래서 이번에 이렇게 후보명 중에 선택되신 분은 또 엄청난 혜택이 있다고 들었어요.
뭐죠?
네,
그 엄청난 혜택은
뭘까요? 어떤 엄청난
그 바로 바로
바로바로
혜택이 과연?
저희가 이제 공식 팬클럽이 생기면 거기에 공식 등록번호가 일 번이 되신다는, 네,
wow. Number one!
One.
네, 그 들었어요. 그래서
Just tell me.
정말 뜻깊겠네요.
<laughs> 네, 아 미, 민기 씨 그 지금 그 댓글 보고 있어요?
네.
아, 그 팬분들은 어떤 게 좀, 네,
아 그런 거 어 Treasure도 있고 어 뭐 어 네 많이 있는데요.
네.
되게 어 큐 제트니 하면 제티 이런
에이티니도 있고
<laughs>
것도 있고 되게 뭐 큐티즈 아쉽다 이런 것도 있고
아, 맞아요.
어...
큐티.
저희는 결과를 알고 있죠.
그다음에 팬분들이 되게 기대되고 지금 지금 떨리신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아, 맞죠, 맞죠. 저희도 떨립니다.
네.
빨리, 빨리 결과 기다리시면 빨리 결과를 빨리
충분히 귀엽고 사랑스럽습니다, 여러분들은.
저희가 심사숙고하여 이제 고른 이제 팬클럽 명을
알려드려야 될 텐데.
공개해볼까요?
아직 공개하면 너무 이르니까 네, 여러분이 어떤 팬클럽 명이 좋은지 조금만
네.
아, 트레저도 많고요.
더.
원, 아, 원티즈를 아쉬워하시는 분들도 계시네요.
예. 아, 원티즈.
어.
네.
원티즈 아쉬운
원티즈, 원티즈 안, 안 됐어요.
의미가 너무 예뻤어.
원티즈 예뻤어요.
네.
너무 다 이름이 이뻐갖고 저희가 되게 고민 많이 했잖아요.
진짜 고민 많이. 의미가 너무 이뻐요 다.
맞아요.
아, 이게 약간 결과를 알고 있으니까 그 약간 좀 시상식 때 엠씨분들의 기분을 알 것 같아요.
저 <laughs> 아,
아,
에이틴이라는 에이틴가 좋다는 팬분들도 계시고 근데 다 좋다고
아, 에이티니. 네.
아, 진짜로요?
그러시는 것 같아요.
아,
이게
다행이다.
감사합니다.
이게 팬분들이 직접 보내주신 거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죠?
맞아요.
전 제가 제일 좋은 거는 그냥 팬 여러분들이 좋아요.
아,
사실 이게 팬분들이 보내주시고 저희가 뽑은 팬명이잖아요.
맞아 맞아.
그래서 약간 이게 좀 더 뜻깊은 것 같고.
더 뜻깊지 않나.
이게 팬클럽 명이 하나하나 다 의미가 너무 좋아가지고
네. 네.
맞아요.
그, 예, 의미가 너무 좋아서 되게 이름도 예쁘지 않나요, 여러분?
그제요.
근데 이게 모든, 모든 후보가 다 이뻐서 저희 팬 여러분들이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아 맞아요. 다 이쁜 것 같아요.
솔직히 고르는데 너무 힘들었습니다.
네. 네.
너무 힘들었어요.
아, 맞아요.
와, 진짜 처음에 막 투표할 때 막 갈리고
아.
궁금하시죠?
막.
아직 안 알려드릴 건데요.
네.
아, 얄미워.
<laughs>
아, 얄미워.
<laughs> 아, 댓글에 시상식 시상식 그 발표 분위기를 벌써 알아버린 종호라고.
아.
아, 네. 벌써 알아버린
아.
어, 그러면 저희끼리
종호라고. 네.
시상식 느낌으로.
월드컵을 한번 할까요? 그 아까 다섯 개 후보로.
아, 어떻게요?
여러분, 근데 하트가 이백 개예요.
그 다섯 개 후보, 네.
어, 이백만 개, 이백만 개.
오! 아, 이백만 개.
아, 이백만 개야.
오, 하트가 이백만 개를 벌써 넘었어요.
<laughs>
아, 그러니까 이게 저희가 공지를 미리 띄워놔서 팬분들께서 해주셨거든요.
아, 그러네.
그래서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아까 그 다섯 개 후보들 좀 모아볼까요?
네, 모아주세요.
네.
다섯 개 후보들을.
이제 슬슬 발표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어, 하나씩 제외를 할까요?
어떻게 하죠?
네, 하나씩 제외를 하겠습니다.
네, 하, 하나씩 제외를 하겠습니다.
막 이런 게 빨리 알려줘요.
네, 그러면 이제부터 지금부터 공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것도 댓글 많고.
진짜 알려드릴게요.
자,
야, 아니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면 다 내릴까요?
다 내릴까?
아, 아 하나 둘 셋 하면은 그 나, 우리
어, 하나 빼고.
아니야,
나머지 네 개가
어.
한 개씩 제외하는 게 어때?
그러자 그러자.
아, 아, 아
아니 한 번에 딱 딱 이렇게 촥.
아, 한 번에?
그러면은 두, 두 가지가 남으니까 조금 약간 식상하니까 어, 한 번에
어, 한 번에 촥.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뒤집자. 그 네 개를 뒤집자.
어, 아 그래, 아 그래,
어,
야
그래, 그래, 그래.
오케이 오케이.
진짜.
이렇게 이렇게 다 이렇게 잡아.
어 이렇게 잡아.
어.
자 갑니다.
그건 제가 제가 신호를 주면은, 네,
와, 떨린, 내가 떨리냐. 아,
아 떨린다.
제가 신호를 주면은 one two three에 돌려주시면 되는 거예요.
아, 근데 이게 저희 진짜 팀명 공개되는 것처럼
어, 진짜
어!
뭐, 진짜
떨린다.
어!
여러분 궁금하시죠? 아, 떨릴 거예요.
네, 떨려요.
네.
서, 설레신다고. 자, 그러면 지금부터 공개하겠습니다.
One, two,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 자, 아,
자, 민기 민기 엠씨님이 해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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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게요.
자, 네,
하나 둘 셋 할 거예요? 둘 셋 할 거예요? 하나 둘, one two three, three two one 어때요?
아니, one, two, three 하면 뒤집는 거예요. 네.
네,
아, three, two, one에 뒤집는 거예요.
three two, 어, 어 오케이.
알겠.
One에.
오케이, 원해, 오케이.
네. Three, two.
아우!
아, 나.
아우, 정말야, 아우.
야!
three two one 에이티즈 딱 할까요?
아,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야, 그러면 three, two, 그러니까 그러면 three, two, one 하고 돌리자마자 다 같이 팀명을 공개하는 거 어때요?
파이팅 해줘요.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말을 하는 걸로.
오, 만, 만 명이 돌파했어요.
어, 시청자분들이
와! 야, 시간 끄지 말라고.
네.
예, 팬분 감사합니다.
할게요.
만 분이 보고 계신가?
그 팬클럽 명을 말하는 거예요. three two one 하고.
네.
오케이.
그러니까 삼, 이, 일 하고 하는 거죠?
아,
아,
아, 빨리, 빨리, 빨리.
맞아요, 맞아요.
할게요. Three, two.
Two!
만 분이 보고 계시면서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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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어떤
야!
잠깐만, 잠깐만. 나 이해가 안 돼서 그래.
거예요? 네.
마지막에 외칠 때 이 구호로 외치라고요?
네.
그냥 삼, 이, 일
돌리면서 말하는 거야, 그거를.
어! 그리고
뭐 이렇게.
아!
선정된 거는 이렇게 가운데로 빡 나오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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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러니까 삼, 이, 일 뭐 트레저, 삼, 이, 일 제치즈 이렇게
아, 내가 찾아갈게. 어, 내가
아,
하는 거예요?
찾아갈게.
그래요?
어.
할게요. Three,
이번엔 진짜다.
two, one.
에이티니!
에이티니!
에이티니
아!
아, 에이티니, 에이티니 여러분
여러분!
네.
에이티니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사랑해요!
아, 되게 저희가 여태까지 막 뭐라고 불러야 될지 되게 계속 몰랐어서 이렇게 팬분들, 팬분들 이렇게 했는데 이젠
에이티니 사랑해.
에이티니!
에이티니라고
우리 에이티니!
아, 저, 아, 에이티니
당당하게 부를 수 있습니다.
에이티니.
여러분, 이제 저희 이제 아, 좋다고 해주시는 분들도 있고요.
You
아, 저희 이제 저희가 이제 여러분을 부르는 이름이 생겼어요, 드디어.
그대.
에이티니 분들.
네.
또 여러분들 저희를 에이티즈라 불러주신 만큼 또 저희도 저희가 또 여러분들을 에이티니로
네.
아.
부를 수 있게 돼서 되게
이게 또 외우기도 쉬운 게 에이티즈 에이티니 비슷해요.
맞아요. 네, 그래서 그러니까 저희가 하면서도 느낀 게
비슷해요.
공동체.
이건 이건 누가 들어도 저희 팬분들의 이름인 거예요.
아,
그래서 네, 에이티니 네.
운명이죠, 운명. 팀 말, 그, 말 그대로.
근데 에이티즈랑 에이티니랑 헷갈리면 안 돼요.
네, 그래서 사실 이게 저희가 아 저는 아직 뭔가 부르는 게 어색한데 어때요?
음.
에이티니 여러분.
네, 네.
저희도 빨리 적응을 하고 여러분들도 빨리 적응을 하셔야.
네.
댓글이 이런 것도 있어요.
네.
이쁘다 이뻐. 뭐 그리고 뭐 엄마 나, 나도 이름 생겼어. 이런 것도 있고.
아, 네. 오늘 맞아요.
너무 좋아.
우리 티니 여러분들.
저, 저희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오늘 되게 축하할 만한 날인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네, 여러분들 축하드리고 저희도 감사합니다. 그러면 저희 이제 에이티니 여러분과 마지막 인사 나누면서 이제 오늘 라이브는 이렇게 또 짧게 마무리를 하도록 할까요?
네.
그럴까요, 에이티니 여러분?
그러면- 어,
오늘이 엄청 소중한 날이잖아요.
네.
에이티니가 결정된.
그러면 이제 인사하면서 잘 가요 에이티니 할까요?
네,
아, 좋아요.
아, 좋아 좋아 좋아.
오, 오늘 밤에 여러분은 여러분들끼리 저희는 저희끼리 축배를 <laughs> 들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네, 좋아요. 네, 그러면 어떻게 어떻게 하죠?
잘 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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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 인사하고, 잘 가요 에이티니 이렇게 이렇게.
에이티니. 잘 자요? 인사하고
에이맥스 원 팀 잘 가요 에이티니.
자, 그럼 지금까지 에이티즈였습니다. 둘, 셋, 에이맥스 원 팀!
잘 가요
에이티니! 안녕 에이티니!
에이티니.
안녕.
잘 가요 에이티니.
에이티니.